제8장 복음이 개인의 취향보다 더 중요하다. 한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예배전쟁으로 끌어들이려고 시도했다. 그녀는 저희 사마리아인들은 예배를 이렇게 드려야 한다고 믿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러나 예수님은 미끼에 걸려들지 않으셨다. 미끼에 걸려드는 척 하다가 오히려 그것으로 그녀를 낚으셨다. 그분은 그녀에게 성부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말씀하셨다. 하지만 그녀는 그런 가르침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다. 진리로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에 관해 올바르게 생각하는 것을 의미하고, 영으로는 예배를 단지 머리로만 드려서는 안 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 예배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영의 활동이다. 지식만이 아니라 친밀한 관계를 요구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복음에 관해 올바로 생각하고 우리의 영으로 그것에 올바로 반응하기를 바라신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실제로 관심을 기울이시는 것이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예배 형식을 둘러싸고 이토록 많은 논쟁을 벌이는 것일까? 예수님의 대답에 따르면 예배는 기타, 드럼, 핸드벨 같은 악기의 사용, 손뼉을 치는 것, 연묵이나 말이나 찬송가집의 사용 여부, 악보를 보고 부르는 사부 합창, 예배를 1시간 드릴 것인지 3시간 드릴 것인지 등의 문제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예배는 하나님에 관해 올바로 생각하고 복음에 올바로 반응하는 것을 의미한다. 나는 다양한 배경을 지닌 교인들이 참석하는 교회를 목양하는 특권을 누리고 있다. 배경이 다양하기 때문에 예배에 대한 기대도 제각각 다르다. 우리 교회는 전통적인 남침례교 요소를 많이 갖고 있다. 남침례교는 예배 중에 많은 동작을 하지 않지만 목소리는 우렁차게 내지른다. 옛 찬송가를 부를 때는 특히 그렇다. 교인들은 예배에 몰두하면 마치 질문이 있다는 듯 표시를 하듯 잠시 한쪽 팔을 위로 쳐들기도 한다. 그러다가 영적 부흥을 경험하면 마치 보이지 않는 텔레비전 수상기를 옮기듯 양팔의 팔꿈치를 90도 각도로 꺾고 앞뒤로 흔든다. 물론 교인들은 찬송가에 적힌 가사대로 노래 부른다.
내가 설교의 요점을 강조할 때면 교인들은 구두점을 찍듯 짧게 아멘이라고 소리친다. 그들 중에는 아프리카계 미국인이 상당수 섞여 있다. 청중 일부는 설교를 들으면서 말을 좀 많이 한다. 그들은 내가 설교할 때 온전한 문장을 말할 수 있도록 동사, 부사, 종속절 따위를 덧붙이거나 이따금 질문을 던져 그들이 하는 말처럼 나를 돕는 것을 좋아한다. 그럴 때 나는 잠시 설교를 멈추고 그들의 질문에 곧바로 대답할 것인지 아니면 마음에 담아두었다가 나중에 대답할 것인지 고민한 적이 여러 번 있다. 아프리카계 미국인 교인들은 예배 중에 백인 교인들 못지않게 목소리를 크게 낼 뿐 아니라 리듬에 맞춰 손뼉을 치기도 하고 고함을 지르기도 하고 펄쩍펄쩍 뛰기까지 한다. 그것은 침례교회에서 성장한 교인들에게서는 흔히 볼 수 없는 현상이다. 더욱이 그들 중 일부는 찬송가에 적힌 가사와 다른 말로 찬양을 부르기도 한다. 라틴계 교인들은 이 거룩한 열정에 초자연적인 인내심을 더한다. 그들은 우리가 1시간 15분 동안 예배 드리는 것을 보고 몹시 혼란스러워한다. 히스패닉계 담당 목사 말에 의하면 그들은 광고 시간이 될 때까지 간신히 버틴다고 한다. 그들은 찬양을 2시간 정도 부르지 않으면 제대로 된 예배로 인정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사실이다. 내가 서미트 교회의 스페인어 모임에 처음 참석해서 함께 예배를 드렸을 때 가족과 점심 먹는 시간을 걸려야 했다. 저녁도 걸렀던 것으로 기억한다. 이렇게 활기차고 떠들썩한 예배 상황에서 한국인 교인들은 매우 특유한 면모를 보여준다. 한동안 한 무리의 한국인 학생들이 예배당 두 번째 줄에 앉아 예배를 드렸다. 나는 그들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처음 보았을 때 솔직히 누군가가 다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그들은 단순히 찬송가를 노래하지 않았다. 찬송가를 힘껏 외쳤다. 때로는 발을 굴러 박자를 맞추기도 했다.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손바닥을 마주치려고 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내가 설교를 시작하자마자 누군가가 스위치를 꺼버린 듯한 현상이 일어났다. 그들의 모든 동작이 일시에 중단되었다. 그토록 열정적인 예배자들이 설교하는 동안에는 심지어 은혜로운 말씀이 전달될 때조차 마치 돌처럼 잠잠했다. 그런 일이 몇 주 동안 계속되자 약간의 실망감이 느껴졌다. 나의 설교가 그들에게 아무런 감동도 주지 못하는 것처럼 생각되었다.
그래서 나는 그들 중 한 사람에게 물어보았다. 형제는 찬양할 때는 그토록 열정적이면서 왜 설교 시간에는 이라고 말끝을 흐린 뒤 적절한 질문을 생각해 내려고 고민하다가 내 설교가 형제에게 아무 의미가 없나요? 라고 물었다. 그러자 그 형제는 잠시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더니 곧 아닙니다, 목사님. 우리는 찬송가만큼이나 목사님의 설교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 문화에서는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말하는 것을 예의에 벗어난 행동으로 간주합니다. 우리는 목사님과 목사님이 전하시는 말씀에 존경심을 표하기 위해 조용히 경청하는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여기에서 이런 예배 방식 가운데 어떤 것이 가장 정확하고 성경적인 예배 방식일까라는 문제가 제기된다. 한마디로 이런 질문은 예와 아멘을 구별하려는 것과 같다. 물론 나는 백인, 아프리카계 미국인, 라틴계 미국인, 한국인 신자들에 관한 것을 일반화했다. 앞에 언급한 것 외에도 예외적인 것이 많을 것이다. 나의 요점은 교회가 서로 다른 예배 방식을 선호하는 이유는 교인들의 문화적 배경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이다. 바울 사도가 생각했던 문제는 어떤 예배 방식이 더 나은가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이 무엇인가였다. 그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자신이 기꺼이 변화를 감수하겠다는 놀라운 말을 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하며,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이 구절에서 내가 가장 흥미롭게 생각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이라는 문구다. 바울은 유대인이었다. 그런데 어떻게 유대인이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유대인이 된다는 것일까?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닌 때가 있을 수 있다는 말인가? 이 문구는 바울이 유대 문화를 느슨하게 따르고 있다가 다른 유대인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그것을 다시 채택하겠다는 의미를 지닌다.
다시 말해 그는 유대 문화를 마치 의복처럼 벗었다가 다시 입었다. 복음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일을 기꺼이 감당할 것이 틀림없다. 예를 들어 나는 다른 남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시 남부 사람처럼 되어야 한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나의 문화를 경멸해서 그것을 멀리하려고 애쓰기 때문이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획득한 새로운 정체성은 나의 문화를 말살하지 않는다. 다만 그것을 상대화시킬 뿐이다. 이 점을 잠시 머릿속에 기억. 그 유명한 예배 전쟁이 시작된 지 몇 년이 지났다. 그런데도 여전히 예배 음악의 취향을 둘러싼 논란이 일고 있으니 참으로 놀랍다. 서구 세계의 신자들은 중요한 교리적 문제와 관련해서는 교회의 견해를 기꺼이 수용하면서도 예배 음악이 시원찮으면 자기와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다른 교회를 찾아 떠나는 경향이 있다. 안타깝게도 이것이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떠나 다른 교회를 찾거나 다른 교회를 떠나 우리 교회로 오는 주된 이유 가운데 하나다. 그 이유는 음악과 문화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기 때문이다. 사실 우리의 음악적 취향은 모든 종류의 문화적 취향이 결집된 축소판과 다름없다. 음악적 취향은 우리가 다문화의 다양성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시금석이라고 말할 수 있다. 우리 대부분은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만큼 유연하지 못하다. 사역 초기에 한 백인 대학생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다. 그는 내게 소수 집단들을 교회에 받아들이는 것이 좋다고 권유했다. 나는 그가 말한 모든 것에 동의했다. 그런데 어느 주일날 그는 예배를 마치고 나서 나에게 불평을 토로했다. 나는 깜짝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우리가 시도한 예배의 변화 중 일부를 탐탁지 않게 여기는 눈치가 역력했다. 그는 우리가 부르는 새로운 찬송가를 좋아하지 않았고 예배 인도자가 사람들에게 손뼉을 치고 손을 들라고 권유하는 것을 못마땅해 했다. 아마도 그 대학생은 스스로 생각했던 것만큼 다문화적인 예배를 열망했던 것은 아닌 듯했다. 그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다양한 피부색을 지닌 사람들로 구성된 예배 모임이었다. 그는 다양한 인종이 자기가 좋아하는 방식대로 예배를 드리기 원했다. 다양한 피부색과 다양한 문화는 똑같은 것이 아니다. 내가 그와 달랐다면 그도 나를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이다. 앞장에서 말한 대로 밴스 핀머는 때로 불편함을 느끼는 것이 우리가 다문화적인 운동에 참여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했다. 가장 먼저 불편함이 느껴질 수 있는 분야 가운데 하나가 음악이다. 나는 교회의 음악이 전혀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아도 다른 누군가는 그렇게 느낄 수 있다.
우리 교회에서 감정 표현이 풍부한 교인들은 감정 표현이 덜 풍부한 교인들에게 실망감을 느끼며 위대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어떻게 그토록 무감각하게 반응할 수 있는지 의아해한다. 그들은 농구를 볼 때는 열광하고 소리 지르면서 우주의 하나님께는 왜 그렇게 하지 않는 것입니까? 농구 선수가 왕이신 예수님보다 더 큰 환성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인가요? 라고 주장한다. 그와 달리 어떤 신자들은 예배 도중에 감정적인 표현을 하는 것을 군중 심리를 이용하는 것으로 생각한다. 그들은 그런 요란한 소동을 성령의 역사를 관조하는 것을 탐탁지 않게 여긴다. 서구 사회에는 신자와 불신자를 막론하고 그와 같이 강제적인 감정적 순간을 회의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많다. 그들은 그런 순간을 성령의 역사를 관조하는 것을 미덥지 않게 생각한다. 그렇다면 어떤 문화적 관심이 더 타당할까? 앞서 말한 대로 이것은 예와 아멘을 구별하려는 것과 같다. 양쪽 모두 예배에 관한 대화와 관련해 주의를 기울여야 할 진리를 내포하고 있다. 예배를 드리면서 기만적으로 감정적인 분위기를 조장하는 것이 가능할까? 물론이다. 그렇다면 예배가 아닌 다른 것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열정을 표현하면서 예배 드릴 때는 적절하게 열정을 표현하지 않고 활력 없는 태도를 취하는 것이 가능할까? 물론이다. 우리는 예배와 관련해 서로 정반대되는 극단 사이에서 이것이냐 저것이냐를 선택하려는 시도를 중단해야 한다. 다른 많은 사역 분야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문제에서도 갈등을 겪고 있다. 우리는 생각과 마음, 지혜와 열정을 균형 있게 유지해야 한다. 성경을 공부하고 주어진 상황을 분석하고 열린 마음으로 우리와 다른 방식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예배를 드려야 한다. 복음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들뿐 아니라 우리와 다른 사람들과도 서로 화합하라고 요구한다. 이것은 불편함을 편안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맹점이 발견될 수 있다. 그것이 하나님의 다문화적인 몸이 지닌 많은 아름다움 가운데 하나다. 우리는 서로 떨어져 있을 때보다 함께 있을 이 논의의 초점은 문화적 취향과 성경적 가치를 분리하는 법을 발견하는 데 있다. 이 두 개념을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성경에 가장 호된 비난이 주어졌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율법을 왜곡하는 전통을 고집하던 당시의 바리새인들을 호되게 비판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앞서 말한 대로 바울은 복음의 일치보다 문화적 관습을 우선시하는 베드로를 책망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우리의 취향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말한다면 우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학자들은 구약성경 안에 신약성경에 짝이 되는 책이 많다고 이야기한다. 예를 들어 구약의 묵시서인 다니엘서는 요한계시록과 짝을 이루고 출애굽기와 사무엘서 같은 역사서는 복음서와 사도행전과 짝을 이룬다. 또한 잠언과 같은 지혜서는 야고보서와 많은 점에서 비슷하다. 그러나 고대 이스라엘의 예배 찬송이었던 시편의 짝은 어디에도 없다. 나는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신약시대의 교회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나름대로 찬송가를 가지고 있었다. 나는 한편으로는 그런 찬송가가 대대로 보존되어 왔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사도들이 신약시대 예배의 예전을 작성하지 않은 것을 무척이나 다행스럽게 여긴다. 만일 그랬다면 하나의 문화로 형성된 음악적 표현이 마치 복음처럼 선포되었을 것이다. 고대의 시편을 현대 음악에 맞춘다 하더라도 그것은 본래 유대 문화를 위해 기록된 것이다. 시편은 히브리 박자와 운율을 갖추고 있다. 모든 음악이 다 문화의 영향을 받는다. 따라서 신약성경에 시편이 존재했다면 예배의 문화적 방식이 하나로 통일되어 규범화되었을 것이다. 예배는 하나의 문화로 형성되지 않는다. 신약성경이 하나의 음악적 취향만 고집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의도적인 결정이었다. 문화적 취향은 유연하게 다루어야 한다. 언제나 사역에 따라 그것을 변경하거나 제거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러나 반드시 고수해야 할 것도 있다. 복음은 타협하지 말아야 한다. 근본 교리와 윤리와 순결함과 순전함과 겸손과 성경에 대한 복종도 마찬가지다. 그런 것은 문화적 압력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절대로 변경하지 말고 굳게 고수해야 한다. 모든 사역의 접근 방식은 성경에 근거해야 한다. 신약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 무엇을 원하시는지 보여주는 내용이 많다. 우리는 제 멋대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 구약시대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다가 목숨을 잃기도 했다.
설교가 모든 교회에서 중심을 차지해야 한다. 설교는 성경의 권위와 무오성에 근거해야 한다. 기도도 예배의 본질적인 요소 가운데 하나로 간주해야 한다. 아울러 신자들이 영적 은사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도 주어져야 한다. 성찬과 세례라는 두 가지 성례를 정기적으로 거행해야 한다. 이 외에도 많다. 이런 요소들은 교회마다 그 형태가 약간씩 다를 수 있지만 그중 어느 하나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이 요소들은 굳게 고수해야 한다. 이와 대조적으로 유연하게 다루어야 할 요소들, 곧 변화시킬 수 있는 예배 요소들이 있다. 바울은 이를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이 된다는 말로 표현했다. 복음적인 교회의 비극 중 하나는 바꿔야 할 것은 바꾸지 않고 바꾸면 안 되는 것을 자꾸만 바꾸는 것이다. 어떤 교회들은 말씀의 중심적 역할과 성경의 무오성은 이미 오래전에 무시해버리고 예배당에서 오르간을 제거하려고 시도하는 목회자들을 파면하는 우를 범하기도 했다. 그런 결정은 매우 잘못된 것이다.